참말로. 어, 우리 지금 윤석열 대통령한테만 온 게 아니고 우리 온 국민들, 대한민국 국민한테 지금 정신을 깨우려고 들은 이러한 지금 사건이 일어났던 거예요. 어, 그럼 지금 수장으로서 대통령 자리를 맡고 있으니까 나를 다시 이렇게 임기를 하게끔 해주면 그렇게 하겠다라는 건 당연히 해야지. 당연히 해야지. 안 할 것 같으면 그냥 그만두면 되지. 어. 근데 문제는 하겠다라고 하는데 할 줄 아냐. 이제 요게 문제죠. 할 줄 아냐. 근데 할 줄 아는데 세상을 이렇게 놔뒀을까? 지금은 이 사회와 인류는 스승 없이 한 발도 도약 못합니다. 대통령 자리에 있어도 왜 그러느냐? 대통령이 누군지를 알아야 돼요. 대통령은 지식인입니다. 맞나요?
네.
우리 대통령은 지식인이에요. 그러면 지식인이면 그럼 국민들이 누구냐? 지식인들이에요. 그러면 대통령도 국민과 똑같은 지식인들입니다. 지식인은 두 가지 이름이 없어. 지식인은 지식인들이에요. 아, 들인데 한 사람이 대통령을 하면서 특별한 지혜가 나올 거냐? 안 나오면 지식인들이 생각하는 거나 똑같은 생각만 하고 사는 거죠. 왜 인류는 지금 스승을 만나야만 되느냐? 스승은 지혜를 열어주는 사람이에요. 지식인이 아니고 지식인들로 다 갖추어 놓은 사람들을 자연의 이치에 맞게끔 생각을 할 수 있는 지혜를 열어주는 사람을 스승이라고 합니다. 우리 인류는 이때까지 지식을 갖춰온 사회지 지혜를 열어온 사회가 아니라는 거죠. 그러면 높은 자리에 있으나 낮은 자리에 있으나 전부 다 지식인들이 하는 일인데 특별한 그건 나올 수가 없어요. 음. 그래서 이 사회가 몇천 년 전부터 이야기한 것이 도인 정치를 해야 된다 이야기가 나왔던 거예요. 도인 정치. 몇천 년 전부터 예언해놨던 게 인류는 도인 정치를 할 때가 온다. 도인은 뭐냐? 지식인들이냐? 아니에요. 지식인들은 지식을 갖춘 사람들이에요. 근데 저마다 소질을 갖고 지식을 갖춘 게 다 틀린데, 이 틀린데 어떤 식으로 틀리냐?
지식을 다 갖추고 나면 요 한 판이 돼요. 한 판. 한 판이 뭐냐? 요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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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부 다 한 판이에요. 한 판인데 전부 다 이는 지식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이죠. 그러면 이게 선이 어디냐? 선이 옆으로 긴다라는 거예요. 나는 이 지식을 갖췄으니까 이 지식 갖췄는 동안에 요, 요거에 대해서 모르고 있었어. 이거 보니까 신기해. 그러면 일로 가. 요거 보니까 어 조금 가다가 보니까 기본 지식 갖춰줘야지 그게 그게야 또. 그렇게 요 옆에 보니까 또 신기해. 일로 가. 일로 빙빙 돌다가 뒤져. 시간을 그렇게 낭비하고 죽는다 이 말이에요. 어? 내가 지혜를 열어서 내 인생을 인생을 살라 그러면 여기서 지식인에서 한 단 올라가야 돼요. 옆으로 기는 게 아니고. 너는 옆으로 기는 건 시간 낭비야. 몇 개만 보다가 오 이게 인재가 있고 여기 인재가 있으니까 이걸 우리가 같이 요 위에 걸 가자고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위에는 뭐가 한 단을 못 올라가고 지금 지금 십오 년, 이십 년 동안 옆으로만 기고 있어. 전부 다 지식인들이. 여기에서 한 단 올라갈 지혜를 열어줄 사람을 못 만나는 거예요, 이게. 어. 어, 지금 저 이 기업인들이 지도자들이에요. 멍청한 사람들이에요? 기업인들이. 기업인들이 누구냐 하면, 아, 이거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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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이야기 길어질 거 안 꺼내려고 하다가 또 나왔으니까. 기업인들이 누구냐 하면, 현대판 부족장. 현대판 부족장. 기업인들은 전부 다, 어, 이 지도자들입니다. 내 무리를 이끌고 갈 수 있는 지도자 힘을 가지고 있고, 이 무리를 이끌고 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고, 세계를 이끌고 갈 수 있는 힘을 다 가지고 있는 분들이 대한민국의 기업인 총수들이에요. 부족장. 어. 부족장들하고 그 밑에 같이 활동하는 사람은 달라요. 부족장 대장이 있어야 하늘의 기운을 받아내는 거야. 그러면 이걸 같이 우리가 쓰는 거거든요. 그게 대장이에요. 아, 그러면 부족장 하면 뭐냐? 현대판 부족장. 과거의 이야기를 하면 이 하나를 나라를 건설을 하는 왕, 임금 이런 사람들이다 이 말이죠. 음. 우리 기업의 총수님은 우리의 아버지와 같은 사람이에요. 음. 이게 하나의 나라란 말이죠. 지금 그룹은 하나의 나라인데 이 나라에 이만한 힘을 가지고 지금 무엇을 해야 되는가를 지금 길을 못 찾는 거예요.
오만 일을 다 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는데도 우리는 여기서 물건 만들어 가지고 매출을 얼마 올리갖고 계산하다가 그냥 뭐, 어, 저쪽에 소고기 넘보다 조금 더 좋은 거 몇 근 더 먹다가 주... 뭐 이게 지금 한참 이래 헤매고 있는 거예요. 어. 왜? 지도자는 스승을 못 만나면 지혜를 열 수가 없어요. 세상 보이는 게 달라야 돼. 우리 직원들, 지식인들이 보는 세상하고 이 지도자가 보는 세상은 달라야 돼요. 그래갖고 우리 지식인들이 마음껏 아주 즐겁게 활동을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줘야 되는 게 그게 지도자입니다. 아, 그러면 지금 대통령이라고 이제 여기로 끌고 오자고. 대통령은 그럼 지도자냐? 지도자 아니에요. 대통령은 일하는 사람이에요. 응? 대통령은 그래서 기간이 있는 겁니다. 기간이. 예, 대통령은 왕이 아니에요. 그래서 오 년을 내가 활동을 하고 거기서 내려와야 되는 거예요. 어, 그것도 연임제 해도 뭐 팔 년 하겠죠. 팔 년 동안 뭘 하느냐 이거죠. 뭘. 이 지금 어, 지도자들이 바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그런 거 환경을 이렇게 조정해 주는 일을 해야 돼. 기업인들이 잘 돼야 이 사회가 잘 되는 거예요. 어, 이 지도자들은 기업인들이 지도자인데 이 사람들은 오 년 하다가 그만둘 사람들이 아니에요. 삼십 년에도 내가 활동을 해갖고 내 가족들을 위해 갖고 이 국민들을 위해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에요. 이 사람들이 힘을 쓰고 이 사람들이 지혜를 열어가 세상을 보는 눈이 밝아야 되고 이 사람들이 지금 대한민국에 운용을 하는 걸 도와야 되는데 이걸 못 하고 있는 거예요. 어. 이분들이 다 켰는데도 자기 할 일을 못 하면 대한민국은 힘을 쓸 수가 없어요. 대한민국 국민들이 전부 다 이때까지 열심히 손발을 떼고 일을 해가지고 그 에너지가 어디로 갔냐? 기업인들한테 간 겁니다. 그 기업인들이 그래서 이 많은 에너지를 갖고 지금 딱 이렇게 커가 있는 거죠. 이분들이 나라 일을 이제 도우기 시작을 할 때 이 나라는 아주 융성하고 지금 요렇게 돌아가는 거예요. 근데 이 나라에 정부를 세워놓고 전부 다 그 누가 앉아있냐? 전부 다 지식인들 지식을 갖춰갖고 어, 이, 이 전부 다 그쪽에 빨대 꼽아가지고 월급 받아가 먹고 살고 대우 좀 더 받으려고 그러고 그러고 다 앉아있어요. 이 정부라는 게.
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은 지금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. 삼십 년 전만 해도 있었어요. 어, 그리고 우리가 학교를 나와서 젊은이가 성장을 해갖고 나도 이, 저, 저 어떤 부서에 들어가면 나도 보람있게 국민을 위해서 뭔가 하려고 들어갔어. 지금은 그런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. 일자리 구하러 가는 거죠. 돈 벌러. 자리 차지하러. 그 조직에 들어가서 나도 자리 차지하려고. 국민을 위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이 정부. 빛나겠다. 아주 엄청나게 빛나겠죠. 아, 맞나요? 아, 아니야? 이 정부라는 거대한 조직을 만들어 놓은 것이 국민의 피와 땀으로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근데 거기에 전부 다 취직해가 들어가가지고 먹고 살락하는 사람이 우르르르 해. 어. 그러면 하는 일은 하나도 못해. 자기가 할 일을 못하고 바르게 성장한 자도 없고, 어, 이렇게 해갖고 있다 보니까 거기에는 아주 뭐 국민들 복에 또 뜯어가지고 들어오면은 예산 뽑아가고 더 처몰라 하는 사람만 있지 국민을 위해서 사는 공무원 단 한 명도 없습니다. 지금. 이 나라 안 망한다고? 이 정부가 안 망한다고? 요렇게 되니까 오만 개 정부에 다 들어와 있어요. 지금. 정부 돈 뜯어먹으려고 들어온 사람. 그 뒷바라지를 멍청해서 해주는 게 지금 국민들입니다. 우리 국민이 착해 빠져갖고 멍청해 빠져갖고 그 원리를 뭐가 뭔지 몰라. 지금 그래서 세금 내라 하면 다 내고 멍청하게 다 내놓으면 가들이 지금 이렇게 빨대 꼽아갖고 쪽쪽 빨아먹고 앉았다. 이게 지금 거대한 정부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그럼 지금 정부를 어떻게 운영해야 돼? 답만 이야기를 하면 아주 그 풀어주더라도 정부는 작은 정부, 사회는 큰 사회, 이렇게 돼. 이게 바뀌었어야 돼. 계속 정부는 자꾸 전부 다 이건 커지고 비대해지고 이 들어가서 먹고 사는 사람은 엄청나게 많고, 그리고 사회는 하는 일이 없어 그쪽에 끌려다니고 이래갖고 이 대한민국이 멈춰선 지가 십오 년, 이십 년입니다. 왜? 성장한 기업들이 자기가 할 일을 못했어. 대한민국은 기업들이 운용을 해서 대한민국을 운용할 수 있는 나라입니다.
기업인들을 지금 이끌어주지 못하면 이 나라는 딱 망하게 돼가 있습니다. 기업인들이 지혜를 열어서 인류 사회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로 변해야 되죠. 우리 가족들의 힘으로, 대한민국의 국민의 힘으로 인류 사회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로 변할 때 살만하죠. 기업인들 참 빛이 나죠. 인류에 빛나기 위해서 우리 국민들이 키워낸 사람들이 기업인 총수들이에요. 기업인 간부들이고 기업인 조직이고. 우리 대한민국은 말이죠. 대한민국. 대한민국 기업은 이 백성들이 열심히 일을 해가 에너지를 거기다 다 대줘갖고 큰 기업입니다. 예, 이거는 저 기업이 아니에요. 국민 기업이고 나라 기업이죠. 국민이 등 돌리면 끝나는 기업이에요. 음. 이 국민들이 이걸 깨야 되는 것이죠. 기업, 기업들이 지금 어떻게 하느냐가 이 나라 운명이 달리가 있어요. 아. 그, 나는 이 기업인들을 이끌어 주려고 지혜를 열어갖고 나왔고, 지혜를 불어주고 나누려고 나왔는데 내한테는 안 찾아와. 왜? 비메이커라고. 응. 그래서 가만두는 거예요. 응. 나는 도와달라 하는 사람, 찾아오는 사람만 도우니까. 응. 이게 여러분들이 와서 이게 여러분들이 나한테 도와달라고 뭐 갖다 모르는 걸 물으니까 내가 아래께 좀 돕잖아요. 응. 나는 천지 아래 무엇이든지 물어라. 내가 처음에 나올 때 거러지 옷을 입고 십칠 년 만에 난 마무리 수행을 다 해가지고 십칠 년 만에 나올 때 나는 생 거러지로 나온 사람이에요. 십칠 년 동안 옷도 한번 안 갈아입어보고, 누구하고 말 한마디 안 나눠보고, 떠신 밥 안 먹어보고, 떠신 데 안 자보고. 어. 나는 옷을 한번 안 갈아입고 나온 사람이에요. 십칠 년 동안. 그래갖고 그 거러지가 나와갖고 산천을 다니고 들판을 다니고 시장을 다니고 다 다니면서 사회를 전부 다 살피는데 사 년 동안 다니면서 내가 일생을 토한 말이 민족이여 깨어나라. 우리 민족이 이러면 안 되느니라. 하늘이 키우는 민족이야. 깨어나라. 이 민족이 깨어나지 못하면 인류는 다시 전부 다 몰락을 하게 돼 있다.
우리는 천손이에요. 이때까지 우리가 깨어나서 우리 일을 안 해봤기 때문에 모르는데 우리는 천손으로 키우는 민족이고 마지막에서 오천 년 동안 우리의 자손들을 이렇게 끊기지 않고 단일 민족으로 최고 보존을 하면서 이렇게 이어와 디엔에이를 키워가지고 대한민국을 건립을 했고, 이 대한민국하고 조선은 다른 거예요. 대한민국을 건립을 했고 여기에 삼천만 동포가 자식을 낳아가지고 키운 나라, 하늘의 일꾼들, 이 사람들이 인류의 홍익시대를 열어가는 일, 이 차 대전 이후로 태어난 사람이 홍익 인간들인데 인류에 이 사람들을 이끌어갈 사람들을 태어나게 한 것이 대한민국을 일으켜서 대한민국 사람입니다. 이게 베이비 부머들부터 전후 일 세대 용띠들부터 이게 홍익 인간 지도자들로 대한민국에 태어난 거예요. 그래서 모든 것을 다시 연구하고 하라고 지식과 문화를 다 불어넣어줬고, 이 사람들을 전부 다 남녀가 다 같이 지식을 갖추는 시대를 열어줬고, 어, 오천 년 역사에 그런 적이 없습니다. 창조 이래도 그런 역사가 없고 인류에도 그런 역사는 대한민국에서 처음 일어납니다. 남녀가 다 같이 지식을 갖추어서 이 홍익 인간들을 성장을 시켜서 인류를 이끌게 하려고 지금 하늘이 지금 작업을 하고 이끌어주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. 음. 이 민족이 깨어나지 않으면 우리는 천지공사가 이루어지지 않게 돼 있다. 이 천지공사가 이제 지금부터 일어나는데 이천이십오 년부터. 음. 이제 앞으로 삼 년 동안 어마어마한 일이 이 지구촌에서 일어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올해부터 한 육, 칠월부터 이제 우리는 그걸 직접 보게 되고, 아, 직접 몸소 느끼게 될 겁니다. 삼 년간을 앞으로 어떻게 이 정리를 하느냐가 앞으로 이 지구촌의 미래가 달리가 있기 때문에 이 민족은 깨어나야 되고 이 민족의 인류를 위해서 사는 홍익 인간 지도자들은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데에 나의 혼신을 다해가지고 일생을 바쳐야 되는 사람들이에요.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라.
왜? 그래야 네 업이 소멸되니라. 마지막 일생. 응? 이 삼십 퍼센트는 두 번 다시 육신을 받아 인간으로 못 올 사람들. 마지막 일생. 너를 불사로 갖고 너의 가진 시간에 모든 걸 불사로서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라. 그리고 천신으로 호련히 갈 사람들이. 이 사람들이 내 먹고 살기 위해서 산다 지금? 큰일 나죠. 우리 할 일을 위해서 살라고 지금 이때까지 노력하고 성장한 거니까 이제 하면 됩니다. 어, 이제 시작해. 이 지구촌에 앞으로 엄청난 지진들이 일어날 것이고 엄청난 해일이 불 것이고 엄청난 화산이 폭발을 할 것이고 땅이 갈라질 것이고 내려앉아 바닷속에 들어갈 것이고 어마어마한 일이 지금 앞으로 삼 년이 일어납니다. 천지개벽이라 그러죠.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작하는 거예요. 이 전초전이 지금 이십사 년도 바람이 실실 불었죠. 우리가 전쟁을 할 바람도 불었고 전초전이 이십사 년부터 부른 거예요. 응. 이십오 년부터 엄청난 충격이 올 테니까 이때 우리 민족이 깨어나가지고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뭘 할 것인가를 지금부터 우리가 연구 안 하면 안 되고 노력 안 하면 안 된다. 많은 사람의 희생이 있을 겁니다. 응. 앞으로 지구촌에 하, 이 말하기가 무서운데 내가 말한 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지구촌의 삼십 퍼센트 인간 죽습니다. 지금 이거 아무도 모르고 까맣게 모르고 있어. 여기에서 우리가 인재까지 일어난다면, 인재, 인재가 뭐예요? 전쟁, 삼 차 대전까지 일어납니다. 인재가 일어나기 시작해서 재앙이 오면 육십 퍼센트 내지 칠십 퍼센트 사람이 다 죽습니다. 싹 정리하고 나서 인제부터 지구촌을 다시 이끌고, 그때 지구촌을 이끌 수 있는 지도자들, 홍익인간 지도자들이 우린 지금 깨지 않으면 안 돼. 아, 이게 미래 세상이에요. 이천삼십 년까지 자살제로는 시켜야 되고 그 안에 준비를 해야 되고 음, 이천삼십 년 이후부터는 남아있는 지구촌의 모든 백성들이 대한민국으로 몰려오고 대한민국을 도와달라 할 거니까 그때부터 시작입니다. 대한민국이 깨어나고 인류를 이끄는 일이 벌어진다. 언제까지? 천년간. 두 번 다시 대한민국은 후퇴하지 않는 인류를 이끌고 백성들을 이끌어서 인류 평화를 이뤄낼 것이다. 여기 우리한테 주어진 과제입니다.